For the cleansing power, are you washed in the blood of the Lamb?
삼명통회 기획 시리즈 마지막 시간입니다. 삼명통회 고시편과 사향노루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삼명통회 고시에 나오는 말입니다. 강산 이계 본성 난개라는 낱말이 있습니다. 그 뜻은 강산은 바꾸기 쉽지만 타고난 본성은 바꾸기 어렵다는 말입니다. 나이는 먹을수록 본성이 잇몸처럼 부드러워져야 하는데 송곳처럼 뾰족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하고 일갈했을 때 그의 친구들이 그럼 너는 네 자신을 아느냐 하고 되물었습니다. 그때 소크라테스는 나도 모른다. 그러나 적어도 나는 나 자신을 모른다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부끄러움을 아는 것이 본성을 고치는 덕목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다섯 가지를 잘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첫째, 음식을 잘 먹어야 합니다. 둘째, 물을 잘 먹어야 합니다. 셋째, 공기를 잘 먹어야 합니다. 넷째, 마음을 잘 먹어야 합니다. 다섯째, 나이를 잘 먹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건강한 삶의 비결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존경받는 삶의 길이기도 합니다. 중년의 나이를 넘으면 삶과 보람과 의미를 찾기보다는 존경을 받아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존경을 받지 못할지언정 욕은 먹지 말아야 한다는 신념을 지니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패션 디자이너 코코 샤넬은 스무 살의 얼굴은 자연의 선물이고 쉰 살의 얼굴은 당신의 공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중년 이후의 얼굴은 그 사람 인생에 대한 결과라 할 수 있을 것이므로 나이를 잘 먹는다는 것은 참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큰 업적이나 칭찬받기보다는 지탄받거나 상대방에게 상처 주지 않는 인생이 더욱 값진 인생이 아닐런지요.
In the blood of the Lamb.
사향노루의 슬픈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 숲속에 살던 사향노루가 코끝으로 와 닿는 은은한 향기를 느꼈습니다. 이 은은한 향기의 정체는 무엇일까? 어디서 누구에게서 시작된 향기인지 내 꼭 찾고 말 거야. 그러면서 사향노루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향노루는 마침내 그 향기를 찾아 길을 나섰습니다. 험준한 산고개를 넘고 비바람이 몰아쳐도 사향노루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온 세상을 다 헤매도 그 향기의 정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 위에서 여전히 코끝을 맴도는 향기를 느끼며 어쩌면 저 까마득한 절벽 아래에서 향기가 시작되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향노루는 그 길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절벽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한쪽 발을 헛딛는 바람에 절벽 아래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사향노루는 다시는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향노루가 쓰러져 누운 그 자리엔 오래도록 은은한 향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사향노루는 죽는 순간까지 향기의 정체가 바로 자신이라는 것을 몰랐던 사향노루였습니다. 이 슬프고도 안타까운 사연은 우리의 이야기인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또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행복과 사랑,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는 우리들이야말로 끝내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고 비명횡사한 사향노루는 아닐런지요. 인간은 모름지기 최고의 향기를 품고 사는 소중한 존재임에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